세랑이들 안녕하세요. 레드아카데미의 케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공부를 할 거냐면요, 바로 Willis circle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Willis circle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뇌혈관에서 가장 중요한 구조물을 얘기합니다. Willis circle은 여러 가지 혈관들이 올라오다가 머릿속에서 서클처럼 원을 그리고 있다라고 해서 Willis circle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Willis circle이 어떻게 원을 만드는지 한 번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llis circle을 이루는 거, 어, 이루는 혈관에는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심장에서부터 올라오는 가장 큰 동맥인 대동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Aorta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Aorta가 올라오다가 팔 쪽으로 와서 어떻게 나뉘냐면요, 팔 쪽으로 가는 brachiocephalic artery로 나뉩니다. Brachiocephalic artery, 팔과 머리로 간다라고 해서 brachio, 팔, cephalic, 머리라고 해서 팔, 머리 동맥입니다. 다시요. Aorta가 올라오다가 brachiocephalic artery로 되고요. 이 brachiocephalic artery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정말 팔로 가는 것, 그리고 머리로 가는 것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팔로 갈 때는요, 우리 여기 뼈 clavicle을 clavicle 밑에 지나간다고 해서 subclavicular artery라고 얘기하고요. 쇄골하 동맥입니다. 그리고 머리로 들어가는 것은요, 머리를 들어가려면 목을 지나서 가야 되겠죠? 그래서 목을 지나간다라고 해서 common carotid artery, 온목 동맥이라고 합니다. 다시요. Aorta에서 brachiocephalic artery가 되고, brachiocephalic artery는 팔로 들어가는 subclavicular artery와 머리로 들어가는 common carotid, 아, common carotid artery로 나뉩니다. Common carotid artery는 다시 목을 지나가지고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머리 안으로 들어가는 internal carotid artery와 머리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두피를 따라서 머리 바깥쪽으로 흐르는 external carotid artery로 나뉩니다. Internal carotid artery, external carotid artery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어, Willis circle을 이루는 것은 바로 internal carotid artery가 되겠죠. Internal carotid artery는요, 다시 머릿속으로 들어가서요, 앞쪽으로 가는 ACA, 다시 말해서 anterior cerebral artery와 중심을 지나가는 MCA, middle cerebral artery로 나뉩니다. 앞쪽으로 지나가는 에이씨에이와 MCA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뒤쪽을 지나가고 뒤쪽을 지배하는 혈관들은 어디서 시작되는 것일까요? 뒤쪽을 지배하는 혈관들은요, 여기 밑에 있는 vertebral artery부터 시작됩니다. Vertebral artery가요, vertebra 사이를 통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라오다가 occipital을 지나서 우리 뇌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뇌 안으로 들어가는 게 바로 brainstem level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요 뇌 안으로 들어와서 brainstem과 영, 레벨이 똑같은 애 이름이 바로 basilar artery입니다.
Basilar artery. Basilar artery가 brainstem을 지나서 어디로 들어가냐면, 어디로 연결되냐면 occipital lobe, 다시 말해서 뒤쪽으로 artery가 넘어가게 됩니다. 그게 바로 PCA, posterior cerebellar artery가 되는 것이죠. 다시 앞쪽 심장에서부터 들어오는 aorta, 그리고 심장에서부터 올라가게 되는 팔 머리 동맥, brachiocephalic artery, 그리고 팔로 지나가게 되는 subclavicular artery, 머리로 들어가게 되는 common carotid artery, 머리로 들어가서 실제적으로 뇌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internal carotid artery, 두피를 지나가는 external carotid artery로 나뉘고, internal carotid artery는 머리 앞을 지배하는 ACA, 머리 중심부와 겉면을 지배하게 되는 엠씨에이로 나뉘고요. Vertebral artery를 통해서 올라오는 artery는 basilar artery가 되고, 이 basilar artery는 다시 뒤쪽 부분인 뇌 뒤쪽을 지배하게 되는 posterior cerebellar artery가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앞쪽에서 올라오는 아이들, 다시 말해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에이씨에이가 있고 옆쪽 왼쪽에서 오는 에이씨에이가 있죠? 이 앞쪽 오른쪽과 왼쪽을 지나가는 에이씨에이가 만나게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ACOM이라고 합니다. Anterior Communicating Artery라고 해서 앞교통동맥이 됩니다. 그래서 앞쪽에 있는 양쪽 에이씨에이가 서클을 이루기 위해서 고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internal carotid artery에서 middle cerebral artery가 되고 다시 basilar artery에서 posterior cerebral artery가 됩니다. 그러면 middle cerebral artery와 posterior cerebral artery가 다시 또 연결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바로 피컴이라고 합니다. 뒤교통동맥, posterior communicating artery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양쪽에서 지나오는 ACA, 그리고 이 에이씨에이를 연결시키는 ACOM, 그리고 오른쪽 왼쪽을 지나가는 MCA, 이 엠씨에이와 피씨에이가 연결되는 PCOM, 이 피씨에이와 엠씨에이가 연결되는 PCOM, 이렇게 해서 이 artery가 모두 다 원을 원 모양으로 나타난다라고 해서 Willis circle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져 있는 것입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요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 그림을 보시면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뇌에서부터 들어오는, 다시 말해서 목에서부터 들어오는 internal carotid artery가 에이씨에이와 엠씨에이로 나누고, 뒤에서부터 들어오는 vertebral artery가 basilar artery를 대고 이 basilar artery가 다시 뇌로 들어와서 피씨에이가 됩니다. 에이씨에이가 붙고 엠씨에이와 피씨에이가 붙어서 원을 그린다고 해서 Willis circle이 됩니다. 이 Willis circle은 우리 stroke 환자분들에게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에 따라서 매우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서 오른쪽 에이씨에이가 다쳤을 때, 왼쪽 엠씨에이가 다쳤을 때, 오른쪽 피씨에이가 다쳤을 때 나타나는 뇌졸중 환자들의 증상이 너무나 다르게 됩니다. 이 증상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